지금 우설 가지고 공 빡 올리고 들이미는 게 생각보다 잘 먹히고 있는데 이걸로 한 번 더. 잘 있었어? 맞다. 참관에서 있었던 일은 고마워. 참 인사 한번 늦게 해주시네. 눈앞에 수많은 역경이 있었을 텐데 포켓몬과 함께 이겨내고 여기까지 왔구나. 그건 다시 말하자면 매 순간 자신을 이겨왔단 말이기도 해. 그렇게 해서 손에 넣은 너희의 강함이 나에게도 느껴지는 것 같아. 자, 이야기는 이 정도로 할까? 여기 온 목적은 이미 알고 있으니까. 야, 배경음악 왜 이렇게 좋아 이거? 포켓몬 리그 챔피언으로서 너의 도전을 받아주겠어. 살살, 살살 해주세요. 살살. 아, 왜 이렇게 매서워 보이냐. 육 대 오. 아. 화강돌. 이거 소드 실드 하면서 한번 봤었는데 생각보다 더러웠던 걸로 기억하는데. 아... 레벨도 좀 있고. 두둥겨봐. 어떻게 되겠지 뭐. 어떻게 되겠지? 악의 파동? 아! 아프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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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먹고 먹어 먹을 거 먹어. 먹을 거 먹고 나도 회복을 시켜줘야겠는데 이거는? 어... 회복을 해야 돼. 회복을 해야 돼. 회복을 해야 돼. 회복을 해야 돼. 회복 회복 회복. 이렇게 하고 뭐 하나만 살살 맞기를 기도해야 되는데 아니면 피하거나. 다음 악의 파동을 크리티컬만 아니면 크리티컬만 아니면 아, 그리고 이쪽이 더 빠르구나. 됐다 그럼. 써봐. 크리티컬만 아니면 돼. 오케이. 이러고 다시 회복 한번 하고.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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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아직은 순조로워. 시작은 시작은 순조로워. 아, 기습은 뭔 기습이야. 뭐 하는 것도 없구만. 다시 한번 망각. 에, 아직 공격할 생각 없어. 왜 이래 왜 이래. 두 번째 망각.
한 번 더. 계속 기습을 하네? 공격 할 타이밍 잡기 힘들게. 그러면 이제 방어를 올리는 거지. 디펜더 사용. 나는 단단해질 거다. 음, 열심히 기습 써봐라. 난 더 단단해질 거다. 중복되는 건 맞겠지? 아, 저 기습이 몇 개지? 근데 포인트가? 아유, 단단하다. 다 된 것 같은데 쟤도. 에헤. 됐어. 이제 구르기는 무서운데? 어, 그래도 방어를 다 올리긴 했단 말이야. 아, 근데 또 모르겠네. 일단 파워윕. 이쪽이 빠르니까. 오케이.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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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공방 스택 다 쌓고 이렇게 또 천천히 굴리기 시작하면은 쉽게 또 될 것 같은데. 루카리오 교환 못해요. 나는 교환 못해요. 이 멍멍이 너구리인지 멍멍인지 효과가 별로네. 그래도 별 수가 있나. 내가 지금 뭘 할 수가 없는데. 쳐봐 쳐봐. 아, 좀 아프다? 너도 한 대 맞아봐. 오케이. 이 정도면 괜찮지. 이 정도면 괜찮지. 다음 거에 뭐 나오냐에 따라서 회복을 한번 하면 좋을 것 같은데. 스탯도 차근차근 쌓여가고 있고, 다른 애들도 레벨 열심히 오르고 있고. 트리토돈 뭐 어떻게 생겨먹은 거였더라 얘가? 아, 그거 그거 예 예 예 예 예 예 예. 달팽이, 민달팽이. 얘가 지진 쓰고 그랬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지진이 맞나? 아무튼 회복 한번. 혹시 모르니까 무섭다. 왜 괜히 무섭다. 회복 한번 하고. 얘가 지금 몇 마리 남았지? 암석봉인 돌 던지네? 뭐, 뭐 내려갔냐? 아, 스피드. 남은 건 네 마리.
그럼 파워 휘프 한번. 통통. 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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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일단 파워 휘프을 쓸 수 있을 만큼 계속 쓰고 마지막 발버둥으로 구른다 생각하면 되겠지? 로즈레이드? 얘 꽃이잖아. 아, 그러면은 휘프을 쓰기가 참, 참 굴러. 오물? 독만 안 걸리면 돼. 아, 이런 씨. <laughs> 아, 이것도 안 맞아. 잘 됐다. 그러면 독 풀자. 기다려봐. 해독제 써줄게. 해독제. 그냥 저기 회복약을 쓰자. 독도 풀 겸 에이치피도 회복할 겸. 됐고? 이러고 굴러? 아니야. 제가 계속 오물을 던져대가지고 별로 일지언정 한번 휘둘러보자. 에너지볼? 아픈 거냐? 안 아파, 안 아파, 안 아파. 파워휘프 한번. 어느 정도 데미지가 음, 반피 넘기네. 독가시 이런. 그놈의 독은 참 좋아하네. 아이 아파라. 회복하자. 하고 속도를 좀 올릴까? 어... 일단 얘를 보내. 어, 오케이, 잘 피했어. 맞아라. 아, 이 <laughs> 서로 피하고 있네. 큰일났다. 이거 한번 하고 피피 회복이 있었던가? 모르겠다. 일단 얘를 보내고 제발 가시 걸리지 마라. 오케이. 이러면 얘가 둘 남고. 보일러는 계속 절받네. <laughs> 다음 밀로틱? 이름은 어디서 들어봤는데? 어, 뭐야 이거?
너, 어, 뭔지 모르겠네. 일단 피피 회복을 하자. 네 개 전부 회복인데 뭐 상관없어. 이게 마지막이야. 열탕? 아이 뜨뜻하다. 아유 뜨뜻하다. 배꼽 시원하게 지졌는데 화염구슬을 끼고 있구나. 얘도 빨리 보내줘야 되는 앤데 그럼. 후드럽 해봐. 또 한번 지져주고. 아이고 따시다. 너무 따셨다. 이게 안 맞네. 이러면 회복 한번 해야 되는데. 회복약, 회복약, 회복약. 회복 빨리. 옳지, 됐고. 열탕 그만 좀 지져라야. 화상 입었다 또. 진짜 입었네. 망할 게임. 더 맞기 전에 이쯤에서 한번 공격을 해야겠지. 휩. 오케이, 피했어, 피했어, 됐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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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너도 안 돼, 맞아, 이 그지 같은 놈아. 근데 이게 저쪽에 좋은 상황을 만든 건 아닌가 싶네. 회복이다 이건. 아주 좋은 상태로. 아, 쟤도 회복하네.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같이 회복해, 같이 회복해. 저러면 차라리. 아니야, 아니야. 화상 때문에 구를 수가 없네. 무서워가지고. 열탕만 다 빠지면은 굴러보겠는데. 다시 한번 휘둘러봐. 어, 아직 열탕이 남아있단 말이야. 아, 이러면 또 화상이 또 안 걸리고 있어가지고 또 혹하는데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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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휴. 자, 이제 뭐냐? 한카리아스? 얘도 이름은 유명한데. <laughs> 나와봐. 지금 무서울 건 없다. 이렇게 밀리는 게 얼마만인지 모른다고? 난, 난 모르겠다. 어우, 볼 이펙트도 화려하네. 한카. 피도 많고 아쉬울 거 없고. 버프도 저거네. 칼춤 크게 올랐다. 휩. 제발!
<laughs> 특성하고는 아이 따가라. 후! 우설이 다 해먹었네. 아, 왜 박수 쳐줘. 인정해줘야지 이건. 인정해줄 건가 싶긴 한데. <laughs> 조금 전까지는 최강의 도전자였어. 그리고 지금은 최고의 포켓몬 트레이너로서 챔피언이 된 거야. 후후! 돈도 많이 주시네. 지금 보니까 저게 여기서는 원이지 원 일판, 일판에서는 N 단위니까 엄청 많이 주는 거구나. 포켓몬이 최대한의 힘을 발휘할 수 있도록 응원하면서 냉정한 판단으로 이뤄낸 멋진 승리였어. 열정과 차분함 이 두 가지를 모두 겸비한 너 포켓몬이라면 언제 어디서 무슨 일이 있더라도 이겨낼 수 있을 거야. 시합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? 그럼 이걸로 신호지방의 새로운 챔피언 탄생이구나. 자, 저 리프트에 타렴. 갑자기 뭐 흑막이 있었다거나 그런 건 아니겠지. 후. 알아서 걸어가네? 내가 미는 게 아니구나. 음, 뭔 동상이냐? 아, 이거, 아, 아, 이거 오는 거구나. 내가 가야 되는 줄 알았네. 이 앞에 있는 것이 전당 등록의 방. 흑막인가? 신등이! 조금 전 시합은 훌륭했다. 그러고서 이제 나랑 한판 뜨지 않아야겠지. 저거 포켓몬 들어있던 그 가방인데. 박사님. 흠. 포켓몬 도구를 맡긴 애가 여기까지 왔으니 그 성장을 지켜보러 오는 것은 당연한 일이지. 스토커야. 신등이 어쩐지 어른스러워진 것 같구나. 아주 믿음직스러워 보여. 박사님은 여전히 아이들을 좋아하시는 거... 에? 그런 취향이었어? 그래가지고 처음에 그렇게 말없이 지긋하게 쳐다본 거였어? 좀 무서운데. 그래, 좀 나 좀 보호해줘요. 이쪽으로 와줘. 아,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어. 음, 뭐, 뭐, 뭐야? 아, 그거구나. 전당 등록. 여기에 들어오는 건 오랜만이군. 제가 챔피언이 되었을 때라면 꽤나 옛날 얘기네요. 몇 년이나 해먹은 거야. 자, 신등이. 전당 등록 시작하자. 이곳에 새기는 것은 너희의 이름이지만 남는 것은 여기까지 오는 동안 있었던 너희의 추억이야. 참전 용사가 다섯. <laughs> 자, 포켓몬 리그의 힘겨운 시합을 모두 이겨낸 너와 파트너로서 함께 싸워준 포켓몬을 이 머신에 기록하자. 음흠, 음흠. 다 일반 몬스터볼은 아니었을 텐데.
폰트가 <laughs> 우설. 폰트 왜 이래 근데. <laughs> 훈제 머스타드, 헬레니, 보일러. 얜 초반 살짝 반짝하고 계속 잘 받았고, 숟가락, 오골계 마지막 희생자. 안타깝다. 다 살아서 하하호할 수 있었던 것 같은데. <laughs> 폰트 왜 이래 진짜. 리그 챔피언 축하합니다. 와이. 이거 옷이라도 좀 이쁜 걸로 입히고 올 걸 그랬나? 옷 입히기 귀찮아가지고 그냥 쭉 했었는데. 자, 아무튼 이렇게 해서 포켓몬스터 브릴리언트 다이아몬드 스토리 일 회차 엔딩을 보게 됐네. <laughs> 집에 가는 건 저렇게 자전거 딸랑딸랑 끌면서 가는 거야? 아, 이게 지금 스토리 위주로만 쭉 진행을 했는데 중간중간에 옆으로 빠져가지고 할 수 있는 것들, 사파리 같은 것도 한 번 안 갔었고, 뭐 이게 이 세대 때부터 있던 거였나? 시간대, 밤낮에 따른 포켓몬 출현도 이런 것도 다를 텐데 그것도 제대로 확인 안 해봤고, 뭐 그건 이제 이 회차 같은 거 하면서 천천히 느긋하게 보면 될 것 같으니까 큰 상관없는데, 내가 알던 예전 포켓몬 난이도는 아니었네 확실히. 예전에는 상성 자체도 그렇게 많지 않아가지고 단순하게 그냥 레벨로 찍어 누르는 느낌이었는데, 이번에도 뭐 레벨로 찍어 누른 감이 없지 않아 있긴 했는데 그래도 나름 버프 써가면서 <laughs> 템빨로 깬 거지 그니까. <laughs> 아무튼 그렇게 해야지 좀 쉽게 할 수 있는 난이도였던 것 같네요. 근데 또 이게 이 회차 삼 회차로 가면은 조금, 조금이 아니지, 굉장히 많이 어려워진다고 하니까 이게 랜게임이 없는 대신 그쪽으로 파고들기에 괜찮을 것 같네요. 음. 자신만의 컨셉 파티를 꾸려서 예를 들면은 뭐 비버 여섯 마리 이런 걸로, 아니면은 레드 파티를 꾸려본다든가. 근데 일 세대 애들 나오나 다?
뭐 이제 전국 도감이 풀리면은 나오겠거니 싶긴 한데 쟤는 뭔데 내가 모르는 옷을 입고 있냐 근데. 아무튼 그런 식으로 컨셉 파티를 꾸려서 이 회차, 삼 회차, 다회차 즐겨도 괜찮을 것 같네요. 음. 이제 여기서 또 뭐 배틀 쪽으로 좀 더 뭐라 해야 돼, 해금이 된다고 해야 되나? 아직 안 가본 지역도 있긴 한데 그거는 굳이 영상으로 안 남기고 혼자 그냥 야금야금 해보는 쪽으로 생각 중이니까. 아, 가격이 근데 추천을 하기가 힘드네. 이거를 풀 프라이스를 받아먹어. 버그도 많으면서. <laughs> 뭐 이게 처음 피브이 공개됐을 때 아니 이게 웬 굳건이야 하면서 사람들이 많이 혼란스러웠는데 아직도 혼란스러운 건 여전하긴 하고 <laughs> 그래픽으로는 참 어떻게 뭘 말을 할 수가 없네. 게임을 굳이 그래픽을 신경 안 쓰는 편이긴 해도 얘네가 아이피빨이 있는데 뭐 이런 뭐 뭐 뭐 그냥 말을 아끼자. <laughs> 아무튼 게임성으로 봤을 때는 나쁘지가 않은데 이렇게 아는데라고 말하기에는 앞서 말했듯이 버그가 많아가지고 아 아쉽네. 뭐 버그도 컨텐츠라 치부하면은 치부 <laughs> 뭐 이건 차츰차츰 패치가 되면서 손 봐 주겠거니 하면서 생각을 하면은 재밌게 즐길 수 있으니까. 그리고 포켓몬이란 게임 자체가 원래 옛날부터 일 회차를 끝낸 다음부터 이제 뭐 여러가지를 뭐라 해야 돼, 전국 도감이 해방되고 자 도감 채우는 재미도 있고 하니까 즐길 요소는 정말 많다고 볼 수 있겠네. 하, 재밌었던 만큼 아쉬움도 남긴 하는데 그래도 플레이하는 내내 재밌게 잘 즐겼으니까 하루에 네다섯 시간씩. 음. 아이고 어머니 다녀왔습니다. 저녁은 맛있는 거 먹나? 근데 얘네 아버지는 어디 가셨을까? The end. 아, 끝났다. 눌렀는데 왜 반응이 없냐? 넘어가지? 넘어가라고야. 어, 넘어간다. 맞다. 그러고 보니까 이거를 안 봤었구나, 한 번도.
오프닝. 잘 됐네. 그럼 오프닝 보면서 마무리하면 될 것 같네. 길다면 길었고 짧으면 짧은 시간이었는데 끝까지 함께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리면서 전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리면서 전 다음에 다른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